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는 어, 아이비에스의 분자활성 촉매반응 연구단에서 일하고 있는 박지용이라고 합니다. 이제 오늘 어, 이런 재밌는 행사가 있다고 해서 제가 초대를 받았고요. 사실 저도 집에 아들만 셋이 있는데, <laughs> 예, 저희 아이들한테 가끔 아이들이 요즘 물어보거든요. 아빠 뭐 하냐고. 그런데 어, 딱히 어떻게 쉽게 생, 이렇게 설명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마침 좋은 기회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어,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불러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제가 어, 말씀드리고, 그리고 사실 제가 말재주가 좋은 편은 아니라서 이제 주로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것은 이제 컴퓨터로 어떻게 화학 반응 그리고 어, 단백질이 이렇게 움직이는지를 이렇게 관찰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좀 어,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생-, 보통 생각하시는 그 화학자라고 하면 주로 여기 보이는 이런 분일 것 같아요. 그죠? 어, 실험복을 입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장갑도 끼고 안경을 보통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런 그 화학 그 물질들이 있지요. 뭐, 뭐 벤젠이 될 수도 있고 뭐가 될 수도 있고요. 그것을 이제 여기가 이제 연기를 빼주는 그 후드라고 하는 장치거든요. 거기서 이렇게 두 물질을 섞고 있겠죠. 그리고 많은 경우에 이제 연기도 확 나고 뭐 그런 거를 상상하실 텐데요. 안타깝게도 저는 주로 이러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 보시면 좀 약간 그 눈에 눈동자가 좀 이렇게 풀려 있죠. 풀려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약간 어두운 그 연구실에서 이렇게 컴퓨터 화면만 쳐다보고 있는 뭐 그런 상태입니다. 어. <laughs> 예. 그런데 이제 어, 그렇, 그렇지만 제가 오늘 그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이렇게 컴퓨터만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이제 우리가 화학에서 일어나는 여러 재미있는 현상들을 이제 관찰하고 이해하는 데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런 일을 하는 이제 과정에 대해서 제가 좀 적어봤는데요. 뭐 굉장히 좀 그럴싸하지요. 뭐, 가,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먼저 문제를 좀 설정해 보고, 그다음에 그거를 이제 수학적인 모형으로 이제 씁니다. 그리고 나서 컴퓨터에 집어넣고 계산을 하는데요. 이때 쓰는 컴퓨터는 사실은 여러분이 쓰, 집에서 쓰시는 컴퓨터랑 똑같아요. 다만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 그 숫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좀 큰 컴퓨터를 쓰곤 합니다. 그리고 나서 겨, 계산 결과를 하루 혹은 뭐 일주일, 뭐 길게 걸리면 한 몇 달씩도 걸리고요. 그래서 결과가 나오면 결과를 분석하고 다시 이제 어, 처음에 생각했던 그 문제의 답이 맞는지 혹은 다른 것인지 이제 비교를 하게 되지요. 이 과정을 반복하게 되는 일을 합니다. 근데 뭐 그렇다고 특히 이제 이런 그 수학적인 모형 같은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뭐 많이, 많이들 이렇게, 이렇게 지쳐하시고 그러는데, 요즘은 굉장히 세상이 좋아져서 실제로 저희가 이런 시, 수학 어, 방정식을 뭐 종이에다 쓰고 그럴 필요 전혀 없고요. 그냥 컴퓨터 앞에 앉아서 앞서 보여드린 그림에서처럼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그 다음부터는 컴퓨터가 알아서 착착착착 일을 진행해주게 됩니다. 어, 사실 뭐 화학을 이렇게 연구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화학자들의 오랜 꿈이었고요. 사실 천구백이십 년대 그 양자역학이 처음 생길 때 그 이런 그 pioneer, pioneer였던 그런 화, 과학자들이 이미 다 예상을 했던 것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화학을 이해하기 위해 어, 수학적 원리를 모두 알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방정식만 풀면 된다라고 했죠. 그렇지만 실제 우리가 이런 일을 하게 된 것은 여기 보시는 이런 좋은 컴퓨터가 생긴, 즉 한 십 년, 이십 년 전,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서 이천 년대가 되어서야 본격적으로 이런 일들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몇 가지 예를 보여드리겠는데요. 어, 첫 번째 보여드릴 일은 제가 이제 서울대 정낙신 교수님, 그다음에 김규, 저 전남대 김규동 교수님 이런 분들하고 같이 했던 일입니다. 이제 이분들은 합성을 하시는 화학자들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런 nucleoside 유도체라는 것을 이제 합성을 하고 계셨어요. 뭐 자세한 과정은 굉장히 복잡한 것 같은데 사실 어, 저, 제가 이제 어, 저한테 물어보신 지점은 이겁니다. 원래 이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어, 요 녀석, 요거 이제 베이스라고 하는데 purine base라고 하는데 과 요 녀석 사이에 여기 보시면은 F라고 있죠. 요, 요거 바로 옆에 새로운 그 결합이 하나 생기면서 이런 물질을 어, 만들어낼 것을 기대하셨어요. 근데 막상 실험을 해보니까 이상하게 나와요. 얘는 그 새로운 결합이 요 불소 하나 두 번째 붙어있는 탄소에 이렇게 결합하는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를 저한테 물어보셨는데요. 그걸 알, 알아보기 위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컴퓨터에다가 모형을 집어넣고 열심히 계산을 해보면 실제 반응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우리가 그 과정을 정확하게 관찰할 수가 있고요. 이때 두 가지 경우, 즉 그 실험하시는 분들이 원했던 결과와 실제 나타난 결과가 어, 어떻게 어, 나타, 어, 만들어지는지를 비교할 수 있었고, 그 결과를 비, 종합적으로 검토해 보게 되면 계산상 그리고 저희 모델상 어, 실험에서 실제 관찰된 결과물이 만들어지는 속도가 최소한 백 배 이상 빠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결과가 실험의 결과를 잘 설명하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그럼 왜 그러느냐까지 설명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뭐 굉장히 좀 복잡한 그림이라서 제가 깊, 깊게는 안 들어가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어, 요 그 오각형 고리 모양이 어, 만들어 분자가 어, 변, 변형이 되어야 이제 이런 결과물이 만들어지는데, 그 원해, 원래 원했던 분자의 경우에는 그 변화, 변형이 너무 커서 잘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이 저희의 결론이었습니다.
또 비슷한 다른 일을 또 하게 되는데요. 이제 저희 연구단의 연구단장이신 장석복 교수님 그리고 박세훈 교수님, 그다음에 저희 연구원이랑 같이 한 일인데, 이 경우에는 이 반응을 통해서 이렇게 어떤 불안정한 이제 중간체를 하나 만들게 되면 그 결과에 따라서 이렇게 잘 만들어지지 않는 이렇게 사각고리 혹은 삼각고리 형태의 결과물을 마-, 만드는 반응이 보-, 보고하셨는데, 왜 이 중간체 하나에서 이렇게 서로 다른 결과물이 나타나는지를 한번 관찰해 보기로 했습니다. 역시 이제 애니메이션인데요. 어, 두 번째가, 예, 고맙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저희가 그 반응 결과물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쫓아갈 수가 있고요. 이때 반응 시간은 약 한 수, 어, 수십 femtosecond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 결과를 분석하게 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공통적인, 어, 중간체에서부터 이렇게 서로 다른 경로를 따라갈 때 서로 다른 결과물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이렇게 계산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런 이제 그 아주 작은 분자의 어떤 화학 반응에 대해서 저희들이 연구할 수도 있지만, 최근에 들어서는 이거보다 좀 더 큰 문제, 즉, 어, 약, 특히 약에 해당하는 분자들과 그다음에 단백질 사이에 어떤 상호작용이 있고, 그래서 어떤 이유에서 약이 비로소 약으로 작동하는지 그런 것들을, 어, 연구하게 된, 됩니다. 여기, 어, 보여드리는 연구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인데요. 사실, 어, 유씨엘에이에 있는 그 두 분 교수님들과 연구원분과 같이 하는 일입니다. 여기 보시는 이 분자는 이 소위, 어, 안드로젠 수용체 억제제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 분자는, 어, 주로 이제 어른들이 많이, 특히 아버지들이 많이 걸리는 그, 어, 뭐죠? 전립선암에 쓰이는 중요한 치료제입니다. 이게 이제 이천십이 년에 상용화가 되-, 됐고요. 이 덕분에, 어, 특히 이제 요, 요 교수님 그리고 지금 서울대에 계시는 유동원 교수님들이 뭐 굉장히 큰 보너스를 받은 걸로 아주 잘 알려져 있죠.
이 분 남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어, 약이 왜 어떻게 약으로 작동하는지 저희가 좀 구-, 연구를 하게 되고요. 그때 혹시 여기서 집에서 게임 하시는 분? 어, 예, 많이 있네요. 여러분 게임 하실 때 요즘에 그 지피유 가속기 쓰거든요. 특히 배그할 때 많이 쓰시는데 저희가 이런 그 지피유 가속기를 가지고 계산을 하게 됩니다. 해서 하는 일은요, 이제 요 약이 약에 약이 어, 붙는다고 알려져 있는 그 안드로젠 수용체에 들어가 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저희가 관찰하게 되고요. 그 결과가 여기 지금 이, 어, 동영상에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이제 왼쪽에 보시면 약이 붙어 있을 때 이게 단백질의, 즉 안드로젠 수용체의 일부분이 구조가 많이 변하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었고요. 그에 비해서 이 안드로젠 수용체에 원래 안, 그 붙게 되는 그 남성 호르몬 테스이 붙었을 때는 이 부분의 구조 변화가 전혀 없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결, 그 단백질이 모양이 변하는 걸 바, 관찰함으로써 약이 무슨 일을 하는지를 알 수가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어, 실험하기 전에 혹은 실험 결과가 불분명할 때 약의 어떤 성질 같은 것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어, 저희들이 컴퓨터를 사용해서 여러분이 쓰, 특히 게임할 때 많이 쓰는 그런 컴퓨터를 사용해 가지고 어떤 반응이 왜 빨리 일어나는지 느리게 일어나는지 그런 이유를 이제 이해, 이해할 수 있게 되고요. 그런 결과를 바탕으로 새로운 반응을 설계하거나 혹은 뭐 새로운 문제를 설계하는 일도 가능하게 됩니다. 또 남, 단백질과 약 사이의 상호작용을 연구, 이제 컴퓨터를 가지고 연구하게 되고요. 그 결과를 바탕으로 이제 약이 어떤 수준에서 어떤 이유로 약으로서 작동하는지 이해하고 또 신약 설계하는데 어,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게 됩니다. 예, 이상 오늘 어, 제가 준비한 발표 마치겠고요. 어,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